요 부분이 은근히 난코스네. 지금 처음 와보는데 하여간 이 바위, 이거 이 수줄에 의지해가지고 가야 되겠네. 저쪽으로도 그렇고. 아이고, 이거 뭐 이거 촬영해가면서 내려갈 수는 없네. 여기서 동영상 찍고 저기 내려간 다음에 다시 동영상을 찍어야지. 여기 이렇게 가면서 촬영을 해가면서 간다? 그거 쉽지 않은 건데. <laughs> 아니야, 이거 촬영하지 말아야 돼. 저만큼 내려간 다음에 촬영을 해야지. 아, 이거 어디로 내려가는 게 더 나을까? 저쪽 방향으로 내려가는 게 더 나을까? 헷갈리네. 이거 시들 잡는 게 더 나을까? 아유, 이거 의상능선이 저렇게 가가지고 모르겠네. 의상능선이 어떻게 가는 건가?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건가? 아, 저렇게 가는 건가? 아무래도 방향이 저렇게 되는 거. 의상능선이 여기 이렇게 올라가고 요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가는 것 같아. 저쪽 가면 또 안내 표지판이 나오겠지. 아이고, 저거 내려간 다음에 여기는 이거 봐, 한 손으로 이거 저 카메라 핸디캠 잡고 갈 수가 없어. 나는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. 다른 사람은 고수가 돼가지고 이거 한 손으로 척척 될지 모르는데 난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. 그래가지고 여기서 하여간 내가 볼 때 여기 올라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 방향으로 가는 게 저 의상능선 같아. 이 방향은 아닌 것 같아. 이거는 의상능선이 아니라고 판단해. 이거는 아마 뭐 사모바위 뭐 비봉 쪽으로 가는 거라고 판단되는데, 이건 난 그렇게 판단하는데. 아이고, 그럼 저기 조만큼 내려가야지. 안녕.